예제 4번입니다. 자, 치환적분은 미분한 결과가 식 중간에 들어가 있어 우리를 치환적분을 통해서 구할 수가 있겠죠. 자, 먼저 1번 보면은, 자, 1번에 x의 제곱 마이너스 1을 우리가 t라고 치환할게요. 왼쪽은 x가 하나씩이니까 치환하면, 미분하면 2x가 되고 dx 붙여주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은 dt가 되겠죠. 따라서 dx는 뭐가 되냐면 2x분의 1에 dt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지금 주어진 식을 정리해주면 integral x 곱하기 요거는 t의 제곱, 그 다음에 dx는 뭐예요? 2x분의 1에 dt가 되죠. 그러면 xx 사라지네요. 그럼 정리해주면 2분의 1이 되고요. T의 제곱은 우리가 적분하면 뭐가 될까요? 3분의 1에 t의 3승 플러스 c가 되는데 원래 t에 관한 식이 아니었죠. 그럼 다 정리해주면 6분의 1에다가 t는 얼마였어요? X의 제곱 마이너스 1이었으니까 여기에 3승 플러스 c가 됩니다. 자, 2번 볼까요? 자, 2번 보시면 3의 x 마이너스 1을 우리가 t로 치환해 볼까요? 3의 x 마이너스 1을 t로 치환해 보겠습니다. 자, 왼쪽은 x에 관한 식이니까 미분해 주면 3이 될 거고 여긴 dx, dt가 되겠네요. 자, 그럼 dx는 뭐가 되냐면 3분의 1의 dt가 되겠죠. 자, 그럼 다시 준식으로 들어가시면 integral, 자, 여기는 뭐가 돼요? T의 제곱분의 1에 dx는 뭐가 된다? 3분의 1의 dt가 되네요. 자, 3분의 1 앞으로 가고요. T의 마이너스 2승이니까 어떻게 될까요? 곱하기 마이너스 1에 t의 마이너스 1에 플러스 c가 되겠네요. 자, 그럼 정리해주면 곱하면 마이너스 3분의 1일 거고요. T분의 1인데 t는 얼마죠? 3x 플러스 1이니까 곱하기 3x 마이너스 1이죠. 플러스가 아니라 분의 1 플러스 c가 되겠네요. 자, 3번 볼까요? 자, 3번 보시면, 자, 일단 분모에 있는 걸 한번 정리해 볼게요. 분모는 뭔가 했더니 x의 3승, 아, 3승인가? 아, 미안합니다. X의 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3을 자, 우리가 t라고 치환할게요. 자, 미분해 보시면 2x 마이너스 2는 2의 dx는 뭐가 되죠? Dt가 되네요. 자, 그럼 dx는 뭐가 되나 했더니, 자, 이름 묶고 2의 x 마이너스 1 분의 1의 dt가 되겠죠. 자, 그럼 준식으로 돌아가시면 integral, 자, 분모는 t가 되고 분자는 x-1이 되고, 다음에 dx는 뭐가 돼요? 2분의 x-1의 분의 dt가 되겠죠. 요거 요거 지워지니까 2분의 1 앞으로 나갈 거고, t분의 1은 적분하면 뭐가 되죠? ln t가 되겠죠. 왜? 여기서 보면은 x의 제곱 마이너스 2x는 무조건 0보다 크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에 플러스 c가 되겠죠. 원래 t가 식이 아니었으니까 2분의 1에다가 ln에다가 x의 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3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아, 0보다 큰 게 아니네요. 보니까 그러면은 이건 항상 절대값 붙여줘야 되고 이렇게 c가 되겠네요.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4번 볼까요?
자, 4번 보면 문제에서 보면 우리가 뭘로 치환할까요? 뭐를 치환할까? 자, 근데 지금 보니까 따로 치환할 게 없어요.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 분모보다 분자가 어떻죠? 차수가 낮죠. 그럼 일단 우리는 항상 분모의 차수가 높아야 되니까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자, x의 제곱 플러스 1을요. 뭘로 나눠요? x 플러스로 나눌게요. 그럼 x가 들어가면 x의 제곱 플러스 x가 되고, 자, 두 개를 빼면 어떻게 되죠? 요거 지워지고 마이너스 x 플러스 1이 되죠. 그럼 여기다가 마이너스 1을 넣어주죠. 자, 마이너스 1 넣어주면 어떻게 되죠? 마이너스 x, 그 다음에 마이너스 1이 되네요. 그러면은 나머지는 얼마? 2가 되네요. 그럼 주어진 식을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요. integral 보니까 몫은 x-1이 되고요. 그 다음 나머지는 2니까 플러스 x 플러스 1분의 2라고 이렇게 쓸 수가 있을까요? 자, 그럼 이제 정리해보니까 요거는 미분 얼마? 적분하면 2분의 1의 x의 제곱. 요건 적분하면 마이너스 x. 자, 분수꼴이 되었으니까 2로 묶어내주시고요. 론의 절대값 x 플러스 1. 그 다음에 뭐죠? 적분상수 c를 붙여주시면 되겠네요. 자, 예제 5번 볼까요? 자, 예제 5번도 마찬가지로 루트가 있는 형태긴 한데, 자, 우리가 치환한 값이 바뀌는지 한번 볼게요. 자, 그러면 예제 몇 번이죠? 5번입니다. 자, 1번 문제 풀어볼까요? 자, 식에서 x의 제곱 플러스 1을 우리가 t라고 치환하면, 자, 좌변을 미분하면 2x가 되고, 여긴 dx가 붙을 거고, 여긴 dt가 되겠죠. 그러면 dx는 뭐가 되었더니 2x분의 1에 dt가 되겠네요. 자, 그럼 계산해보면 1번은 이렇게 되겠죠. 준식으로 돌아가시면 integral 뭐가 돼요? x 곱하기 루트 t에다가 그 다음에 dx는 2x분의 1에 dt니까 요거 요거 지워지고 결국은 뭐가 돼요? 2분에다가 루트 t는 적분하면 뭐가 될까요? 좀 결과를 알고 계세요. 적분하면 얼마가 돼요? 3분의 2에 t에 얼마요? 2분의 3승이 될 거고 플러스 c가 되겠네요. 자, t는 뭔가 했더니 여기 들어가 있네요. 정리해주면 계산해주면 3분의 4에다가 얼마? X의 제곱 플러스 1, 그 다음에 거기에 2분의 3승 플러스 c가 되겠죠. 자, 2번 볼까요? 2번 보면 마찬가지로 x의 제곱 플러스 1을 우리가 t라고 치환을 할게요. 자, 그럼 미분해 주시면 2x가 될 거고 여긴 dx, 여기는 dt가 되겠죠. 자, dx는 뭐가 되냐면 2x분의 1에 dt가 되겠네요. 자, 그러면 정리해 주시면 integral 루트 t가 될 거고요. 자, 여기는 뭐가 돼요? 4x 곱하기 dx는 2x분의 1에 dt가 되니까 요거 요거 지워지니까 2가 되네요. 그럼 2를 앞으로 묶어내고, 자, 이건 다시 한번 정리할까요? t에 얼마? 마이너스 2분의 1에 dt가 되죠. 자, 정리해주면 뭐가 되죠? 자, 2에다가 곱하기 2에 t 얼마? 2분의 1에 플러스 c가 되죠. 근데 t는 뭐였죠? 여기가 요걸로 되어 있네요. 그럼 정리해주시면 2에 2 곱하기 2니까 4가 될 거고, 루트, 그 다음에 뭐요? X의 제곱 플러스 1 플러스 c가 되겠죠. 됐습니까? 자, 한번 볼까요? 3번 보면, 자, 뭘 치환할까요? X 플러스 2를 t라고 치환해 볼게요. 그러면 왼쪽을 x에 관해서 미분하면 dx 될 거고, 여긴 dt 되겠네요. 자, 그럼 정리해 주시면 integral, 자, 본데 보니까 여기 x인데 x는 뭐가 돼요? t-2가 되네요. 그럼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요. t-2에다가 뭐가 돼요? 루트 t의 dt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할까요? 정리해주면 이걸 한번 전개해보죠. 전개해보시면, 자, 요거 전개하면 얼마가 되죠? 1승하고 2분의 1승이니까 t의 얼마? 2분의 3승 마이너스 2에 t의 몇 승? 2분의 1에 dt가 되겠네요. 자, 그럼 적분해주시면 얼마죠? 5분의 2에 t의 몇 승? 2분의 5승. 이 정도 할 수 있죠? 그다음에 마이너스, 그 다음에 2가 있고요. t의 2분의 1을 적분하면 뭐가 되죠? 3분의 2의 t의 2분의 3승 될까요? 플러스 c가 되겠네요. 자, 그럼 다시 정리해주면 원래 t가 한 식이 아니었고 t가 x 플러스니까 그대로 넣어주시면 5분의 2에 x 플러스 2의 2분의 5승이고요. 자, 앞에 거 이제 곱하면 3분의 4에 뭐가 돼요? X 플러스 2의 2분의 3승이 되고 플러스 c가 되겠네요. 자, 아주 기본적인 계산일 수 있겠지만 치환적분 상당히 중요한 내용이니까 많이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